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지금 여러분께서 이 영상의 첫 몇 초를 보고 계시는 바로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어딘가에서는 최소 10분의 어르신이 아주 사소해 보이는 낙상사고로 병원 신세를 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화장실을 나오다가 미끄러지고 선반 위에 물건을 꺼내려다 휘청하고 시장에 가다가 보도블록에 발이 걸려 넘어지십니다. 그런데 진짜 비극은 그 근본적인 원인이 미끄러운 바닥이나 어두운 날씨 때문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진범은 바로 우리 몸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조용히 훔쳐가는 침묵의 도둑, 바로 근육이기 때문입니다. 화면에 근감소증 침묵의 도둑이라는 글자가 크게 나타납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여러분께 이 도둑을 다시 붙잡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음식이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떨 것 같으십니까? 과학적으로도 충분히 연구가 되었고 값비싼 영양제보다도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는 그런 음식이 말입니다. 사실 저희 아버님께서도 한때 이 침묵의 도둑의 피해자셨습니다. 팔걸이를 짚지 않고는 소파에서 혼자 일어서지 못하시는 아버님의 모습을 뵐 때마다 제 마음은 정말 찢어질 듯이 아팠습니다. 아버님의 가장 큰 두려움은 몸이 아픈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자식들에게 짐이 될지도 모른다는 그 생각, 그 자체가 아버님을 가장 힘들게 했습니다. 오늘 저는 저희 아버님께서 다시금 당신의 힘을 되찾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주었던 보물과도 같은 음식 5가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가장 마지막에 소개해드릴 음식이야말로 기적과도 같은 변화를 이끌어낸 핵심 열쇠이니 부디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혹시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건강 여정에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첫 번째 보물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우리 식탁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계란입니다. 너무 평범해서 실망하셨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계란은 완전 식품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우리 근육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아미노산, 특히 류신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류신을 우리 몸의 근육 공장을 다시 가동시키는 작업 반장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근육 합성 능력은 점점 떨어지는데 이때 류신이 딱 들어가서 자, 모두들 다시 일 시작해 하고 신호를 보내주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콜레스테롤 때문에 계란 먹기를 꺼려 하시지만 최근 수많은 연구를 통해 음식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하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건강한 성인이라면 하루에 한두 개 정도의 계란은 전혀 문제될 것이 없으며 오히려 근육 건강을 위한 최고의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계란을 어떻게 드시냐는 겁니다. 기름을 두르고 부친 프라이보다는 삶은 계란, 그 중에서도 소화 흡수가 가장 잘 되는 반숙란 형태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셔서 따뜻한 물 한 잔 드시고 이 반숙란 하나를 꼭 챙겨 드셔보십시오. 단 며칠만으로도 아침에 몸이 조금 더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또는 입맛이 없으실 때는 부드러운 계란찜을 만들어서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뚝배기에 계란 두 알을 풀고 물이나 다시마 육수를 자작하게 부은 뒤 새우젓으로 살짝 간을 해서 약한 불에 찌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부드러운 형태로 섭취하면 위장에 부담도 주지 않으면서 양질의 단백질을 온전히 흡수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근육을 되찾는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은 바로 이 작고 완전한 식품, 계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이제 네 번째 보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추운 겨울날 우리 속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황태국입니다. 황태는 명태가 얼고 녹기를 수십 번 반복하며 만들어진 그야말로 단백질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리는 과정에서 단백질 함량이 생태일 때보다 2배 이상 늘어나고 일반 단백질보다 훨씬 부드러워져 소화 흡수율이 극도로 높아집니다. 우리 어르신들, 나이가 들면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고기를 드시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 황태는 그런 걱정을 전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황태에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간을 보호하고 해독 작용을 돕는 메티오닌과 같은 아미노산도 풍부합니다. 간이 건강해야 우리 몸의 전반적인 대사 기능이 활발해지고 이는 곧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능력과도 직결됩니다. 즉, 황태국 한 그릇은 단순히 단백질을 보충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 몸의 근본적인 시스템을 건강하게 만드는 보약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황태국을 끓이실 때도 요령이 있습니다. 먼저 황태를 물에 잠시 불려서 부드럽게 만든 뒤 손으로 잘게 찢어 참기름에 살짝 달달 볶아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황태의 비린 맛은 날아가고 고소한 맛이 살아납니다. 그 후에 물을 붓고 끓이다가 마지막에 계란을 한 알 풀어서 넣어주시면 금상첨화입니다. 황태의 단백질과 계란의 단백질이 만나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이죠. 여기에 기호에 따라 무나 콩나물을 넣으면 시원한 맛까지 더해져 입맛 없는 날에도 밥 한 그릇을 뚝딱 비우게 만드는 마법의 국이 완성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따뜻한 황태국으로 아침 식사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속이 든든해지는 것은 물론이고 오후가 되어도 다리에 힘이 풀리지 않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벌써 세 번째 보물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의 내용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 중요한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놀라운 이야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보물은 바로 밭에서 나는 소고기 두부입니다. 두부는 우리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식재료이지만 그 효능을 제대로 알고 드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두부는 콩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식물성 단백질이 아주 풍부합니다. 동물성 단백질에 비해 지방 함량이 낮고 소화가 잘 되며 특히 혈관 건강에 이로운 불포화 지방산이 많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두부의 진짜 힘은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특히 갱년기 여성들의 뼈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뼈에 가해지는 자극도 줄어들어 골다공증의 위험이 함께 높아지는데 두부는 근육과 뼈를 동시에 지킬 수 있는 아주 현명한 선택인 셈입니다. 두부를 드실 때는 차가운 상태로 드시기보다는 따뜻하게 데워서 드시는 것이 소화 흡수에 훨씬 더 유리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양념 간장을 곁들여 먹는 것입니다. 또는 팬에 기름을 아주 살짝만 두르고 노릇하게 구워 먹는 것도 별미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두부를 으깨서 다른 채소와 섞어 먹는 것입니다. 으깬 두부에 잘게 썬 당근, 양파, 버섯 등을 넣고 소금과 후추로 가볍게 간을 한 뒤 동그랗게 빚어 기름 없는 팬에 구워내면 맛도 좋고 영양도 만점인 두부 스테이크가 완성됩니다. 이렇게 하면 퍽퍽한 식감 때문에 두부를 싫어하는 아이들이나 어르신들도 아주 맛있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매일 반모 정도의 두부를 꾸준히 챙겨 드시는 습관, 오늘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몸이 분명 고마워할 겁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두 가지만이 남았습니다. 두 번째 보물은 바로 고소한 향이 일품인 들깨가루입니다. 많은 분들이 들깨가루를 그저 국이나 탕의 맛을 더하는 조미료 정도로만 생각하시지만 사실 들깨가루는 우리 몸, 특히 혈관과 근육의 염증을 다스리는 강력한 소염제와도 같습니다. 들깨가루에는 오메가3인 지방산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오메가3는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연적으로 감소하는 것과 더불어 만성적인 염증 수치가 높아지면서 근육의 분해가 더욱 가속화됩니다. 이때 들깨가루가 염증이라는 불길에 물을 뿌려주는 소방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들깨가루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인 리그난 성분과 칼슘, 철분 등도 풍부하여 뼈 건강과 혈액 생성에도 도움을 줍니다. 근육을 만들려면 운동이 필수적인데 운동 후에 생기는 미세한 근육 손상과 염증을 이 들깨가루가 빠르게 회복시켜 주어 결과적으로 근육이 더 효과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들깨가루를 활용하는 방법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각종 나물 무침에 한 숟가락씩 넣어보세요. 고소한 맛이 더해지는 것은 물론 나물에 부족한 단백질과 지방을 보충해줍니다. 찌개나 국을 끓일 때 마지막에 한두 숟가락 풀어 넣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활용법입니다. 제가 특별히 추천하는 방법은 우유나 두유에 타서 마시는 것입니다. 우유 200ml의 들깨가루 한두 숟가락과 꿀을 약간 넣고 잘 섞어 마시면 바쁜 아침에 훌륭한 식사 대용이 될 뿐만 아니라 하루 종일 몸을 가뿐하게 만들어주는 활력소가 됩니다. 매일 꾸준히 들깨가루 한 숟가락을 섭취하는 작은 습관이 10년 뒤 여러분의 다리 힘을 결정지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드디어 마지막 첫 번째 보물을 공개할 시간입니다. 이것은 제가 저희 아버님께 꾸준히 챙겨드렸던 것이고 가장 극적인 변화를 만들어냈던 바로 그 식품입니다. 바로 발아 병아리콩입니다. 병아리콩 자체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지만 여기에 발아라는 과정이 더해지면 그야말로 슈퍼푸드로 거듭나게 됩니다.
콩이 싹을 트이우는 과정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가지고 있던 독성 물질이나 소화를 방해하는 물질 피트산 등이 스스로 제거됩니다. 그리고 그 대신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의 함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가바와 같은 신경 안정 물질, 그리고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의 함량도 몇 배나 높아집니다. 쉽게 말해 콩이 스스로 소화되기 쉬운 상태로 변하면서 그 안에 잠자고 있던 모든 영양소를 깨워 활성화시키는 과정이 바로 발아인 것입니다. 그래서 소화력이 약한 어르신들이 일반 콩을 드시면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는 경우가 많은데 발아 병아리 콩은 그런 걱정을 현저히 줄여줍니다. 부드럽게 소화되면서도 그 안에 담긴 양질의 단백질과 영양소는 우리 몸의 근육세포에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발아 병아리 콩을 집에서 만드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병아리 콩을 깨끗이 씻어 하루 정도 물에 불린 뒤 물기를 빼고 젖은 면포를 덮어 산곤에 두면 하루 이틀 사이에 작은 싹이 틉니다. 이렇게 발아시킨 병아리 콩은 매일 밥을 지으실 때 한 줌씩 넣어서 함께 드시는 것이 가장 꾸준하고 좋은 방법입니다. 콩의 고소한 맛이 밥맛을 더욱 좋게 만들어줍니다. 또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샐러드에 넣어 드시거나 올리브유와 소금을 살짝 뿌려 간식처럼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계란, 황태국, 두부, 들깨가루, 그리고 이 발아 병아리 콩까지 이 5가지 식품을 여러분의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켜 보십시오. 저는 감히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3개월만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어느 날 문득 계단을 오르는 당신의 발걸음이 예전보다 훨씬 가볍고 힘차다는 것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이제 제가 수원에 사시는 박수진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올해 72살이신 박수진 어르신께서 저희 채널에 직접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선생님, 불과 1년 전만 해도 저는 아파트 단지 한 바퀴를 쉬지 않고 도는 것조차 버거웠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올라 중간에 몇 번이나 벤치에 앉아야 했고 아들 집에 가기 위해 2층 계단을 오르는 것은 그야말로 고문과도 같았습니다. 어르신은 스스로의 삶에 대한 통제력을 점점 잃어가고 있다고 느끼셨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작은 변화를 시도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부드러운 반숙란을 하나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국을 끓일 때마다 들깨가루 한 숟가락을 잊지 않고 넣으셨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밥을 지을 때마다 발아시킨 병아리콩을 한 줌씩 섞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지만 꾸준히 실천한 지 2달 정도 지났을 무렵 어르신은 스스로에게 일어난 놀라운 변화를 깨닫게 되셨다고 합니다. 발걸음이 이전보다 훨씬 더 안정되고 단단해졌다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이제는 혼자서 시장에 가서 작은 장바구니 하나쯤은 거뜬히 들고 올 수 있게 되셨고 더 이상 아들 집의 2층 계단이 두렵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르신의 편지에서 가장 제 마음을 뭉클하게 했던 대목은 이것이었습니다. 얼마 전 아들이 집에 왔다가 제 얼굴을 보더니 이렇게 말하더군요. 어머니, 요즘 얼굴이 너무 좋아지셨어요. 훨씬 건강해 보이세요. 라고요. 박수진 어르신께 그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께서 스스로의 노력으로 건강과 독립적인 삶을 되찾았다는 가장 확실한 인정이었습니다. 박수진 어르신의 이야기는 우리가 오늘 나눈 이 작은 실천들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보여주는 가장 생생한 증거가 아닐까요? 자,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나니 몇 가지 궁금한 점이 생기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제가 그동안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두 가지를 미리 정리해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저는 원래 소화가 잘 안 되는데 이렇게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괜찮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맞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가 줄고 소화 효소의 활성도 또한 떨어지기 때문에 소화 기능이 약해지는 것은 당연한 현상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특별히 두부와 발아 병아리콩을 강조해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이 두 식품의 단백질은 식물성이라 매우 부드럽고 특히 발아 과정을 거친 콩은 이미 효소에 의해 어느 정도 가수분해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몸이 훨씬 더 쉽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차는 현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것이죠. 처음부터 너무 많은 양을 드시기보다는 소량으로 시작해서 몸이 적응하는 것을 보면서 점차 양을 늘려가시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가 핵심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제가 당뇨와 고혈압이 있는데 이 음식들을 먹어도 괜찮을까요? 네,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질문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5가지 음식 모두 기저질환이 있으신 분들께도 매우 친화적인 식품들입니다. 특히 두부, 들깨가루, 병아리콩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당뇨 환자분들께도 적극 추천됩니다. 다만 황태국을 끓이실 때는 혈압을 위해 간을 최대한 싱겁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이나 간장 대신 무나파, 마늘과 같은 채소로 맛을 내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원칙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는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도움을 드리기 위한 것이지 결코 의사의 처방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담당 주치의와 상의하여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식단을 구성하시길 바랍니다. 어느덧 마무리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침묵의 도둑, 근감소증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낼 5가지 보물과도 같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고, 수원에 사시는 박수진 어르신의 희망찬 이야기를 함께 들었으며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점들도 짚어보았습니다. 이제 카메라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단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근육이 빠지는 것은 결코 사형 선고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의 도전 과제이며 우리에게는 그 도전을 이겨낼 충분한 도구가 있습니다. 그 강력한 힘은 바로 여러분의 부엌, 여러분의 식탁 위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저를 응원하는 의미에서 좋아요 버튼을 한 번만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 각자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부디 아래 댓글창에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십시오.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음식 중에서 어떤 것을 가장 먼저 시도해보고 싶으신지 알려주십시오. 화면의 나이는 어떤 음식을 먼저 드셔보시겠어요? 라는 글자가 나타납니다. 여러분께서 남겨주시는 댓글 하나하나를 제가 직접 모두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저희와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잊지 마시고 빨간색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우리가 함께 힘을 되찾는 이 여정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도록 말입니다. 혹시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집에서 쉽게 하는 무릎 통증 완화 3분 스트레칭 영상을 바로 클릭해서 시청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발걸음이 언제나 힘차고 당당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